안녕하세요, 김태우입니다. 오늘은 혼자 영상을 키게 됐는데요. 오늘은 오월 오일 저녁 아홉 시 사 분인데요. 오월 오일이 무슨 날인지 다들 아시죠? 어린이날이지만 제 우와성의 성을 담당하고 있는 혜성이의 생일이에요. 그래서 영상 편지를 하나 전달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하나 키게 됐습니다. 저랑 혜성이랑 처음 같이 해보는 일이 유튜브라서 혜성이 몰래 영상을 저 혼자 찍어가지고 업로드까지 하려고 합니다. 영상 자체는 굉장히 짧은 영상이고 그냥 제가 혜성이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만 전달하는 영상이에요. 어, 혜성아 안녕. 나는 태우야. 일단 너의 생일을 굉장히 축하하고 이렇게 너 몰래 영상을 찍고서 유튜브까지 업로드를 하게 됐어. 뭐 솔직히 더 이상 할 말은 없는 것 같은데 이십이 년 동안 친구 사이로서 고마운 점도 많았고 어쨌든간 다시 한번 생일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 새끼야. 또 생일이니까 전화를 한 통 해주는 게 친구된 도리겠죠? 다짜고짜 전화해서 그냥 사랑한다고 하고 끊겠습니다. 감동 각 하나만 뽑아볼게요. 여러분 죄송해요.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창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 음성 녹음은 일 번, 호출.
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언제나 널 생각했어. 힘에 겨운 세상을 만날 때 떠오른 건 처음인 너였어. 십 년 후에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